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그 다음번에는 객관식 할 때 좀 슬림하게 나타나려고 했는데 조금 더 쪄서 <laughs> 나타난 김묘엽입니다. 여러분 좀 죄송, 이게 좀 보임이 조금 좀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일 먼저 이제 첫 번째 시간에 받으신 게 피날레 감평 민법, 실강생들한테 제가 무료 드렸죠. 예, 여러분 요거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니 선생님 객관식 강의 들어가면 요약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 문제집 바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아니 왜 이걸 먼저 주십니까? 이게 얘기를 하시겠죠? 그 올해 시험 제도가 여러분들 되게 빡빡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과목수가 한 과목 는 건 사실은 좀 수험생 입장에서 부담감이 크거든요. 예, 그래서 자, 이제 제가 올해부터는 어떻게 할 건지 말씀드릴게요. 원래 제가 이제 객관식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시간에 하는 게 있습니다. 객관식 첫 번째 시간에 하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 민법의 체계를 먼저 잡아드려요. 민법의 체계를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채권으로 인해서 채권으로 이제 물권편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자, 요런 거 해서 큰 테두리부터 먼저 이제 잡아드리고 객관식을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는 그러한 교재가 없었어요. 즉 채권편, 즉 민법의 체계만 모아둔 문제라든지 채권편으로 물권편을 해결하는 그러한 문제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객관식 공부할 때 띄엄띄엄 이렇게 볼 수밖에 없었죠. 근데 요 교재를 보세요. 자, 53페이지 보세요. 피날레 53페이지 보시면은 먼저 민법 체계로 문제 풀기 해서 저랑 같이 체계를 먼저 잡으시고, 자, 이쪽에 있는 문제를 먼저 푸실 겁니다. 물론 객관식에도 들어가 있는데 이건 한꺼번에 모아놨기 때문에 <clears throat> 총 정리하시기 편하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뒤쪽으로 넘어가시면은 101페이지 가시면 채권으로 푸는 물권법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쪽도 저랑 같이 오늘 보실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자, 세 번째, 요번 시간부터는 이제 모두 관련되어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한꺼번에 정리하면은 나중에 객관식 할 때 헷갈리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추정. 자, 추정도 여러분 테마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141페이지. 그러면 여러분 가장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 수 있는 것들부터 착착착착 정리해 나가고 그 다음에 객관식 진도를 나가면 가장 효과적이죠. 물론 거기도 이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데 띄엄띄엄 보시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지금은 한꺼번에 싹 정리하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테마가 하나 더 있는데요. 자, 페이지 175페이지 보시면 강행법규와 임의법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페이지, 네 번째가 강행법규하고 임의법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게 페이지 175페이지에 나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헷갈릴 수 있는 그러한 테마를 먼저 정리하시는 겁니다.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교재에서 여러분들, 제가 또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자부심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자, 페이지 177페이지 보시면 선의와 각종의 과실 부분을 정리해 놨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선의만 적용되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선의 무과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선의 무중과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선의하기 불문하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테마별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쪽에 관련돼서 나올 수 있는 문제까지 싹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럼 여러분 객관식 들어가실 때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깔고 들어가셔야만 나머지 부분이 해결 가능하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올해부터는 피날레 민법을 통해 가지고 이제 먼저 여기 부분을 싹 정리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피날레 민법은 나중에 최종 정리용 자료입니다. 최종 정리용 자료니까 지금 미리 보시는 것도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최종 정리용 자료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또 하나 보셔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은 그 중간에 민총이 끝나는 부분 딱 가시게 되면은요. 자, 페이지 87페이지 보세요. 페이지 87페이지 보시면, 자, 14년도 변리사 기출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객관식 책에는 14년도 변리사 기출문제를 실지 않고요. 예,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15년도, 아이고, 죄송해요. 15년도 변리사 기출문제가 있으니까, 자, 요것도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시험이 2016년도 이제 3월달 있지 않습니까? 변리사 시험이 2월달이에요. 그래서 자, 내년, 페이지 빼고, 자, 16년도 변리사 기출은, 예, 시험이 끝나고 나서, 변리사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한 이틀 내로 해설을 달아가지고 그것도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걸로 해설을 달아 올리겠습니다. 그럼 그것도 한 20몇 문제 되거든요. 예, 요렇게 해서, 예, 추가적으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참 좋겠죠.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서브고요. 이거는 지금 서브고, 자, 그 다음에 올해부터, 자, 올해부터는 아니죠. 뭐 항상 그랬지만, 자, 올해는 요약서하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요약서로 기본 이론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집을 정리하실 겁니다. 자, 여기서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요약서가 작년에 조금 뚱뚱하다, 객관식 문제집 좀 뚱뚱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 내 책이 좀 뚱뚱하지. 제가 제 살이 찌는 거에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이렇게 좀 뚱뚱하니까, 그래서 제가 요 객관식 문제집을 이번에 전면적으로 전부 다 검토를 했는데, 여기서 사실 좀 많이 느낀 바가 있었어요. 뭐였냐면, 내 책이 왜 이렇게 뚱뚱하지 이렇게 딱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한 문제 한 번씩 제가 봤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참 죄송하더라고요. 뭐냐면은 변리사 시험 문제나 다른 기출문제, 이렇게 다른 기출문제를 제가 이렇게 끄집어 왔어요. 예상 문제라고. 예상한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기출되었다 이렇게 딱 나오고, 그 다음에 최신 판례다 해가지고 예상 문제다 해서 끌고 왔었어요. 그러니까 예상 문제가 사실은 최신 판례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다른 데 나온 타 기출이죠. 우리 시험에서는 안 나왔지만 타 기출. 네, 그 부분들을 제가 다 끌고 왔단 말이죠. 근데 그게 12년도, 13년도, 14년도, 15년도에서 정확하게는 제가 12년도부터 13년도부터 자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똑같이. 그러면 사실은 제가 거기서 이거죠. 예상 문제하고 기출문제가 있으면 자 13년도에서 14년도에서 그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럼 되게 기분 좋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laughs> 이거를 지우고 요거 새로 나온 기출문제만 갖다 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예상했는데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좀 자랑하려고 기존에 있는 문제를 안 지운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똑같은 문제인데 예상 문제 실어놨는데 이번에 감평에서 새롭게 나왔습니다 하고 적중했습니다 라고 보다 보니까 문제가 두 문제, 똑같은 것이 세 문제 막 이런 식으로 겹쳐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참 저의 욕심이죠. 자랑하고 <laughs> 싶은 욕심. 그래서 이런 마음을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요 예상 문제, 기출이 나왔는데 예상 문제하고 타 기출에서 제가 끄집어 온 게 있다. 싹 지웠어요. 싹 지우고 기출 문제 그냥 그대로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책이 상당히 슬림해지더라고요. 여기 많이 날씬해졌습니다. 그래서 민총 기준으로 했을 때 80페이지 이상 얍실해졌습니다. 왜 그러냐? 슬림하게 된 거죠, 이제. 80페이지 정도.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쓸데없이 욕심을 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죄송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그런 문제들은, 중첩되는 문제들은 싹 이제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신 판례라고 해서 한 3년치, 4년치 정도 올려놨는데, 시험에 안 나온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좀 빼고, 그 다음에 옛날 03년도 문제인데 이번에 요렇게 물어보지는 최근에 않기 때문에 요런 유형의 문제는 다시 나오기 어려우니까 좀 빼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슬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비진 않아요. 쓸데없이 뺀 거는 그런 건 전혀 없고, 그 다음에 거기 부분에 15년도 감정평가사 기출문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16년도 변리사 기출 중에서 우리 지문에 안 나온 거, 또 타직렬에서 우리 시험에서 안 나온 거 또 분석해서 집어넣어놨습니다.
예, 그래도 많이 얇아졌죠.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얇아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시간이 좀 상대적으로 줄지 않을까. 요게 얇아지면 여러분 이것도 얇아져요, 안 얇아져요? 이 얇아지는 거죠, 얘가. 예, 그래서 요약서도 상당히 많이 얇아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쪽하고 요쪽은 우리 다음 시간부터 또 정리하시도록 하죠. 다음 시간부터 정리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저랑 같이 오늘은 이제 피날레 민법으로 첫 시작을 여시고, 자, 그 다음에 요약서와 객관식 문제집. 자, 이거 잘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최종 정리 가시게 되면은, 우리가 최종 정리를 가시게 되면은, 자, 뭘로 최종 정리하시느냐? 요약서. 당연히 최종 정리하는데 요약서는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뭐? 피날레 민법. 이렇게. 피날레 민법을 해서, 그동안 이제 2015년도에 다른 시험에서 나왔던 지문들, 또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들, 최신 판례들 해서 쭉 정리해 드릴 겁니다. 최신 판례 프린트, 최신 판례를 여러분들 정리해서 나눠 드릴 겁니다. 제 최신 판례는 알죠? 자, 기존에 유사하게 보이는 기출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은 최신 판례가 있는데 서로 비교하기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비교해서 정리할 수 있도록 문제를 만들어서 드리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올해 내년 시험을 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기본서 양도 한 100페이지 이상 올해 줄였고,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과 요약서도 객관식은 한 150페이지 이상 줄이고, 중복된 거 빼니까 그렇게 날씬해질 줄 저도 몰랐네요. 네, 줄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피날레로 마지막 최종 정리 테마별로 미리 정리하시고, 예, 이렇게 해서 올해 시험, 내년 시험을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설마 이걸 쓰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예, 이거 쓰지 마시고, 자, 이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 들어가도록 하시죠. 자, 요번에 첫 번째 할 게 바로 민법의 체계부터 먼저 하시겠습니다. 자, 민법의 체계를 통해서 문제를 어떻게 쉽게 풀어나가는지 한번 저랑 같이 정리하시도록 하시죠. 자, 페이지 53페이지입니다. 자, 민법 체계로 문제 풀기. 아, 여러분 혹시 제 기본 강의 안 들으신 분 계십니까? 예. 자, 그럼 여러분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쪽에 여러분 우리가 민법 체계로 문제 풀기 할 때에는 항상 민법의 체계죠. 예, 중간에 선을 하나 딱 긋습니다. 바로 여기 위에가 여러분 위에가 구별의 시작이죠. 바로 이쪽이 유효. 그 다음에 이쪽이 무효. 이렇게 해서 구별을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유효하고 무효 부분에서 자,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푸시냐면, 자, 왼쪽에 오셔가지고 자, 유동적인 유효가 있다. 그 다음에 확정적인 유효가 있다. 그 다음에 유동적인 무효가 있다.
확정적인 무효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렇게 네 가지 테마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53페이지 보시면 1번에 뭐가 다 있네요? 유동적인 유효 이렇게 딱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 유동적인 유효는 여러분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 쓴다면 일단 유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유효. 자, 그 다음에 유동적인 무효도 유동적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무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럼 이건 일단 유효고 일단 무효인데, 자, 확정적인 유효는 말 그대로 확정이 됐죠. 뭘로? 유효로. 따라서 이렇게 유효다 이렇게 되는 거고, 확정적 무효는 확정이 됐죠. 그래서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한다? 무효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유동적인 유효가 몇 가지가 있느냐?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제한 능력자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착오고, 세 번째가 사기고, 네 번째가 강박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테마가 있죠. 자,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즉 다시 말해서 취소 사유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죠. 하나는 이렇게 내려오는 선택, 또 하나는 이쪽으로 가는 선택. 자, 그래서 이것이 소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급. 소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소급을 우리 뭐라고 한다? 취소. 계약을 취소하면 소급해서 확정적 무효가 된다. 그 다음에 유동적 유효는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이쪽 부분을 우리가 추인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동의, 사전 동의, 사후 추인해서 동의하고 추인. 자, 이렇게 얘기한다고 얘기합니다. 여긴 취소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게 노란색은 이제 취소권자들이 주장하는 거죠. 자, 동의할래? 동의, 미리 동의 없고, 그 다음에 추인하고, 그 다음에 취소하고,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데, 이쪽 부분은 다시 상대방 측에서는, 자, 이 취소에 해당하는 쪽이 뭐에 해당하냐면 철회와 계약일 경우에는 철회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단독행위의 경우에는 거절이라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거절. 이렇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상대방이 계약을 철회한다. 유동적 유효에서 확정적 무효로 간다. 상대방이 계약을 거절한다. 그러면 유동적 무효에서 확정적 무효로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은 이제 이렇게 보시고, 자, 이제 유동적 무효 부분을 한번 보십니다. 유동적 무효 부분. 자, 유동적 무효 부분은, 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나눠지죠. 이쪽도. 자, 이쪽으로 쭉 내려오는 경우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넘어가는 경우가 있죠. 이거 소급, 이것도 소급이죠.
그런데 자, 그러면 여기서 유동적 무효의 사유는 몇 가지가 있느냐? 자, 첫 번째 무권리자. 무권리자의 처분행위죠. 처분행위가 무효다. 유동적인 무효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권대리다. 자, 세 번째는 토지거래 허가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소집 절차의 하자다. 이렇게 네 가지 테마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애들의 경우에 무권리자의 처분 행위를 자, 어떻게 하면 확정적 유효가 될 것이냐? 자, 이쪽이 추인이죠. 추인하면 소급해서 확정적 유효가 되고요. 자, 유동적 무효는 확정적 무효가 되죠. 뭐가 됩니까? 추인 거절. 그래서 무권대리에 보면은 추인할래, 추인 거절할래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의 경우에는 추인이란 말 대신에 허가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허가. 그 다음에 이쪽은 불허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제 유동적 무효의 경우에도 이렇게 네 가지 테마가 적용되겠습니다. 그러면 소집 절차의 하자가 있었습니다. 소집 절차의 하자를 추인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집 절차의 하자는 유동적 무효, 일단 무효였는데 추인하면 소급해서 처음서부터 확정적 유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집 절차 하자를 추인 거절하면 자, 그 다음서부터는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확정적 무효가 되겠습니다. 일단 무효였던 것이 바로 뭐가 된다? 확정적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에 이제 관련돼서 우리가 나중에 토지거래 허가만 또 별도로 보도록 하고요. 자, 소집 절차 하자까지 보셨습니다. 그럼 이것이 유동적 무효죠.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 봐야 될 것이 자, 첫 번째 유효하고 무효 중에서 자, 영향을 받지 않는 게 있죠. 확정적 유효하고 확정적 무효도 있는데 자, 일단 그거는 좀 떠나서 여기 중간에 딱 중간에 유효인지 무효인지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고의손이라는 걸 갖추면 적용되는 불법행위가 있습니다. 불법행위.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이죠. 배상이 이쪽에 들어가고 여기는 그냥 요건이 고의나 과실, 유효 무효 따지지 않습니다. 위법성, 유효 무효 따지지 않습니다. 손해발생 이렇게 해서 유효인지 무효인지를 애초에 따지지 않는 거죠. 이렇게 요건만 갖추시면은 예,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문제를 통해서 보시는데 객관식 53페이지 한번 보시죠. 자, 거기 1번입니다. 유동적 유효부터 한번 보죠. 취소할 수 있는 법률 행위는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취소할 수 있는 법률 행위는 그러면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써야 되겠습니까? 유동적 유효인 법률 행위는 이렇게 쓰시는 거죠. 예, 그래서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는 취소가 되면, 자, 취소가 되면 소급해서 뭐가 된다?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무효인 것으로 간주된다. 이렇게 해서 무효입니다. 그 무효는 이제 확정적 무효죠. 그래서 여러분 확정적 무효는 특별하게 언급이 없으면 그냥 무효 그러면 뭐로 생각하시면 됩니까? 확정적 무효로 생각하시면 되죠. 자, 유제 1번. 착오로 의사표시가 취소가 되면 그 의사표시를 요소로 하는 재산상의 법률행위는 소급적으로 무효가 된다. 똑같은 표현이죠. 예, 그래서 착오입니다. 이번엔 좀 더 구체적으로, 자, 착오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하면 소급해서 확정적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있는 해설은요. 여러분 해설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해설은 이렇게 표가 돼 있죠. 밑에는 여러분 원문, 위에는 요약 정리해 놓은 겁니다. 위에. 거기 뭐라고 정리가 되어 있냐면 유동적 유효인 법률행위를 취소하면 소급해서 확정적 무효가 된다 해서, 자, 그 밑에 있는 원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놨죠. 여러분 여기 부분을 읽지 않고 여기를 읽어서도 충분히 커버가 되신다면 여기 부분 읽어라 읽지 마라, 읽지 마라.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그러면 여기도 읽어라 읽지 마라, 읽지 마라. 항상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가 전부 다 하나하나씩 다 한 땀 한 땀 써서 놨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2번입니다. 미성년자의 상대방이 확답을 촉구한 것에 대해서, 자, 여러분 확답을 촉구했어요. 자, 촉구를 하게 되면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확답을 촉구한 거죠? 유동적인 유효 상태니까 이거 선택하실래요? 이거 선택하실래요? 확답을 촉구한 거죠. 자, 확답을 촉구한 것에 대해서 미성년자의 친권자가, 자, 추인 동그라미를 치시죠. 추인을 했다면 이는 유동적 유효 상태에 있는 법률행위를 확정적으로 유효로 한 것이다. 그래서 확정적 유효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법정 대리인이 최고를 받았으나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바라지 아니한 때에는 어떻게 할 것으로 볼 것이냐. 자, 여러분 확답을 바라지 않았을 때, 자, 그럼 제한 능력자 측의 상태에 있는데, 자, 확답을 달라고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촉구. 자, 확답을 달라고 요구했는데 답이 없다. 자, 우리 약속하기로 했죠? 확답을 달라고 얘기했는데 답이 없다. 여러분, 의사표시를 해야 되는데 답이 없으면 항상 원칙이 뭐라고 했습니까? 현상 유지입니다. 현상 유지. 아시겠죠? 물었는데 답이 없으면 항상 뭐라고요? 현상 유지. 자, 물어볼까요?